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일반용역 적격심사 추정가격 2억 이상에서 5억 미만 사이의 세부 기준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일반용역 적격심사는 경기도 지역이 아닌 전국에 있는 모든 지역 업체들이 경기도에서 발주한 공고를 참여할 때 적용되는 적격심사이기 때문에 지역 주소와 상관없이 경기도 공고는 참여하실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공고 발주되는 양도 되게 많고요. 그래서 반드시 일반 용역 적격심사에 참여하는 기업분들은 반드시 숙지하고 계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세부 점수표를 한번 보면요. 총점 100점 중에 3년간 실적으로 12점, 신용평가와 재무제표로 15점, 지역 참여 점수로 3점을 해서 총 30점 점수를 부과하고요. 그리고 입찰 가격 점수 70점을 해서 100점 점수, 합산해서 총 100점인데 늘 그렇듯이 입찰 가격 점수는 70점이 만점이지만 1순위를 하면 입찰 가격 최소 점수인 65점을 받게 됩니다. 65점보다 낮은 점수를 받게 되는 업체들은 낙찰하한선 미달로 다 탈락이 되고요. 65점부터 1순위가 돼서 적격심사 대상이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나머지 점수 30점은 다 받아야지 여기서 65점을 더 받아서 95점을 만들겠죠. 그렇게 되다 보니 실적과 신용평가, 지역참여의 감점들은 점수 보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발생하는 게 신인도고요. 신인도 항목에서 6.5점까지 점수 보완이 가능하므로 실적과 신용평가, 지역 점수에서는 감점이 있어도 적격심사에서 통과 가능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행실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행실적 점수는 총 12점부터 최저 8점까지인데요. 감점폭이 1점 정도, 그래서 뭐 한 단계 떨어지는데 1점 정도라서 아까 저희가 감점이 있을 때 저희가 신인도로 점수 보완이 된다고 했죠. 2억에서 5억 정도 적격심사를 참여하신다 그러면 신인도로도 어느 정도 감점 보완이 가능하지만 그래도 50% 이상의 실적은 보유하시는 게 가능성이 좀 더 있기 때문에 최소한 50% 이상의 실적을 보유하실 경우에만 참여하시되, 중요한 거 3년이죠. 조달청 같은 경우는 5년 실적을 보고 있어요. 그거 대비 3년이기 때문에 실적 부분에서는 조금 더 까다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추가로 민간 실적은 세금 계산서와 계약서를 증빙자료로 첨부를 해야 하거든요. 공공기관 계산 실적이야 당연히 실적 증명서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어요. 다만 민간 실적은 세금 계산서와 계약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넘기기 전에 그러면 저희가 실제로 가격 점수를 한번 계산해 보기 위한 목적으로 이번 실적은 저희가 11점, 마이너스 1점 정도의 감점이 있는 총 5억이니 총 4억 공고에서 저희가 3억 정도의 실적을 가져서 75% 이상이 되는 그런 경우로 가정을 해놓고 점수 계산을 해볼게요. 실적 점수 11점으로요. 그 다음 신용평가입니다. 신용평가는 이렇게 보시면 triple B, B가 하나, 둘, 셋, B가 3개 있는 triple B 마이너스 등급부터 만점을 주고요. 이 위로 다 만점이고요. 이거보다 더 낮은 등급은 조금씩 감점이 있죠. 만약에 신용평가 등급이 C등급이다 이러면 감점이 너무 커서 사실 적격심사 통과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용평가는 최소한 B등급 이상은 받도록 하되, 신용평가가 B등급이면 이미 마이너스 2점 감점이 있으니 실적에서도 감점을 많이 받으면 적격심사 통과가 좀 어려울 수 있는 것 유의는 하셔야 되고요. 신용평가 감점이 어느 정도이냐에 따라서 참여하실 수 있는 공고도 달라지겠죠. 다만 이런 건 있습니다. 신용평가는 모든 업체들이 다 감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용평가보다 좀 더 입찰에 참여하기 유리한 조건이 뭐냐? 그렇죠. 바로 재무비율입니다. 재무비율 점수로 자기 자본 비율과 유동비율 점수를 각 7.5점씩 계산해서 하는 게 있는데, 신용평가에서 감점이 있는 업체들도 재무비율은 만점으로 참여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준비하기가 좀 더 수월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회사의 비율, 자기자본 비율과 유동 비율, 입찰 참여하는 각 회사의 비율과 기준 비율이라고 해서 전국에 있는 동일업종 전체 재무 비율의 평균을 계산해서 작성하는 게 이 기준 비율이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준 비율은 이제 공지가 돼요. 공고나 공고문이나 한국은행에서, 한국은행이나 공고문에서 공지되어 있는 것들을 저희가 찾아보고 기준 비율, 우리 업종의 기준 비율은 얼마인지, 이번에 참여하는 공고의 기준 비율은 얼마인지, 우리 업종의 기준 비율은 얼마인지 이렇게 아까 찾아보실 수가 있고요. 그걸 기준으로 우리 회사의 비율은 전국 동일업종 평균의 평균보다 높은지 낮은지를 비교해서 평균보다 높다고 하면 이렇게 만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가격 점수인데요. 가격 점수는 요 가격 점수 계산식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내면 되고, 여기 글씨로 숫자가 아닌 글씨로 되어 있는 두 항목에 입찰에 참여한 금액과 개찰 공고에서 제시하는 예정 가격을 각각 입력을 하면 저희가 입찰 본 입찰 가격을 점수로 이렇게 산환할 수가 있어요. 계산식은 총점 70점에서 마이너스 5 곱하기 100분의 89 마이너스 입찰 가격을 예정 가격으로 나눈 값 곱하기 100이라는 거고요. 여기 절대값이 있어서 요런 조건이 적용이 됩니다. 요건 어떤 조건이냐고 하면 제가 1순위 점수가 65점 정도라고 했죠. 1순위가 가격 점수의 최저점인 65점을 받으면 순위가 올라갈수록 2, 3, 4순위로 올라갈수록 가격 점수가 조금씩 더 높아져요. 그러다가 어느 시점에 되면 가격 점수는 65점으로 고정이 돼. 더 이상 높아지지 않고 고정이 돼요. 계산식에 따라서 계속 가격 점수 계산식이 바뀌다가 어느 수준 이상으로 금액이 올라가면 가격 점수는 65점으로 고정이 된다라는 내용이 있는데, 요거는 여기 있는 그 절대값 때문에 생기는 문제예요. 그러면 요 값에 각각에 해당하는 금액들을 대입해서 계산해 보겠습니다. 입찰 가격을 예전 가격으로 각각 대입해서 계산을 하면 0.88035가 되고요. 이때 요 값은 소수 다섯 번째 자리까지 있을 때 거기서 반올림을 해야 하고, 그래서 소수 네 번째 자리까지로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마지막 소수점 다섯 번째 자리 값이 5고 반올림을 한 경우에 0.8804가 되고요. 이걸 분수로 나누면 100분의 88.04, 예전 가격이 100인 경우에 입찰 가격이 88.04가 된다. 요렇게 요걸 넣은 대입하니까 이렇게 결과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 식에 한번 이 값을 넣어서 해보겠습니다. 100분의 88.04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해보면요. 일단 100을 각 분모에 곱해줍니다. 그러면 89가 내려오고 88.04가 내려오죠. 89-88.04는 0.96입니다. 0.96이고 0.96을 이제 절대값을 벗어나려고 하는데요. 플러스 1 때는 그대로 플러스로 나오고 마이너스 1 때만 플러스로 바꿔주죠. 그러면 절대값을 풀고 계산하면 4.8이 나오고요. 70점, 가격 점수 만점에서 4.8을 빼면 65.2점. 1순위가 받는 가격 점수가 65점 근방이라고 했는데 저희는 65.2점이니까 플러스 0.2점을 더 받은 거예요. 65점에서 플러스 0.2점을 더 받은 거예요. 자, 가격 점수가 이렇게 계산이 됐고요. 그러면 각 점수들, 가격 점수는 65.2점, 이행실적 10점. 제가 이행실적 10점이라고 제가 체크를 했네요. 제가 이행실적 11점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걸 정정을 할게요. 10점으로 한번 계산해 놓고 신인도 계산을 위해서 이번에는 감점이 크지 않으니 10점으로 놓고 한번 계산해 보고요. 그 다음에 신용평가 등급에서도 감점이 있을 수 있다고 했죠. B등급이라고 하면 한 13점 정도 될 텐데 신용평가 등급이 14점이면 BB- 등급이네요. 네, BB- 등급으로 받아서 14점, 그리고 재무 비율은 오히려 감점이 나지 않아서 15점, 신용평가가 점수가 더 낮으면 둘 중에 선택을 해서 재무 비율로 점수를 내면 돼요. 가격 점수는 65.2점이었으니 저희가 감점이 나름 여기서 마이너스 2점이 나왔죠. 여기는 신용평가를 하면 감점이지만 재무 비율 만점이고 가격 점수에서 0.2점을 더 받았으니 모자라는 점수는 1.8점이 맞죠? 네, 마이너스 2점 플러스 0.2점을 했으니까 1.8점이 더 필요해요. 신인도에서 1.8점을 더 받아야지만 적격심사 통과를 할 수 있거든요. 이럴 때 1.8점을 더 받는 방법, 1.8점 받기는 참 어렵지 않습니다. 신인도에서는 점수 항목 저희가 6.5점까지 받을 수 있다고 돼 있죠. 항목이 더 많아도 저희가 받을 수 있는 점수 상한선은 6.5점인데 이 중에 단순 노무 용역으로 참여를 한다면 확약서만 제출해서 플러스 2점을 받는 게 있고요. 다음에 장애인이나 여성 직원들 고용했을 때 받는 점수들 등등 점수 폭이 많은데 일단 2점 받는 게 어려워 보이진 않는데 내용을 그럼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여성 고용은 최근 3개월 평균 고용 여성 직원이 10명 이상이고 목표치 전체 직원 대비 10% 이상 고용이 되어 있으면 1.25점, 그리고 전체 여성 고용 인원이 5명 이상이고 전체 직원 대비 5% 이상이면 0.75점이고요. 이 점수는 저희가 직원이 15명이 넘는다고 하더라도 여성 직원 수가 15명이 넘어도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받을 수 있어요. 높은 것만 둘 중에 하나만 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장애인 고용 점수는 최근 3개월 평균 전체 직원 대비 장애인 직원이 3.1%가 넘는 경우에는 2점을 받는 게 있습니다. 점수가 꽤 큽니다. 그리고 남성 육아휴직 점수가 있는데 총 남성 직원들 중 최근 1년 사이에 남성 육아휴직을 받은 인원이 전체 인원의 2% 이상이 된다고 하면, 만약에 총 남성 직원이 50명이었으면 한 명만 가도 2%가 넘네요. 그런 경우에는 2점 점수를 받습니다. 그리고 장애사업 관련 신규 채용자가 있으면 1인당 0.2점, 총 10명까지 2점까지 점수를 주는 게 있고요. 그리고 장애인 기업인 경우는 대표자분이 장애인으로 등록되어 있거나 국가유공자, 그래서 장애인 기업증을 가지고 있어야 1.5점, 여성기업 등록증을 가지고 있으면 1점, 사회적 기업으로 등록되어 있으면 2점, 그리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단순 노무 용역에 한해 이행확약서를 제출하면 2점, 이렇게 해서 모자라는 점수들을 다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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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실 수 있어요. 다만 가격 점수는 저희가 65점이 제일 낮은 점수예요. 이거보다 낮으면 아까 제가 뭐라고 했나요? 낙찰한선 미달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격 점수는 보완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보완이라는 개념이 없는데 실적은 감점이 있을 수 있고 그 신용평가는 감점이 보통 늘 있고 재무 비율도 감점이 있을 수 있어요. 이런 모든 감점들을 신인도를 통해서 미리 준비를 해놔서 저희가 신인도 점수만 5점이 플러스 됩니다 라고 하면 실적이 별반만 있어도 아까 감점이 마이너스 2점밖에 없었는데 플러스 5점이나 더 받으면 아무 문제 없죠. 신용평가 감점이 있어도 아무 문제 없죠. 이런 식으로 입찰 참여하는 범위가 훨씬 더 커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인도를 얼마나 잘 준비하느냐가 입찰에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지 크게 당락을 좌우할 수 있기 때문에 꼭 미리 준비를 해두시는 게 유리합니다.